안녕하세요. 이헌배 창조주님 천황제입니다. 여러분들이 지금 보고 계시는 이 책은 창조주님께서 직접 말씀을 주신 내용을 이헌배 창조주님 천황제가 창조주님 말씀을 듣고 기록한 내용입니다. 그래서 창조주님 성약 성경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창조주님 성약 성경은 천기 6년 서기 2021년 1월 13일 하나님께서 직접 성약으로 인증을 하신 내용입니다. 이 창조주님 성약 성경에서 빛의 본체 창조주님이 어떤 분이신가 하는 말씀을 주셨습니다. 여러분 지금 이 책 처음에 보시면 빛의 본체 창조주님은 첫째 빛의 본체요, 둘째 돈의 신이요, 셋째 수학의 본체요, 넷째 과학의 본체요, 다섯째 에너지의 본체요, 여섯째 수억개의 우주 주인이시다. 그리고 빛의 본체 창조주님은 인간의 진짜 부모이시다 라는 말씀을 주셨습니다. 바로 이 내용을 하나님께서 인정하신 내용입니다. 여러분들이 지금 보고 계시는 이 책은 창조주님 성약 성경 이렇게 해서 지금 현재 한 권만 제작을 했습니다. 이 책 정가는 144억 원입니다. 그래서 창조주님 성약 성경을 구매하시는 분은 144억 원을 주셔야 구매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아마 이 책을 살 수 있는 사람들은 재벌이거나 또는 준재벌이거나 또는 황제거나 또는 천우님들 정도 수준이 돼야 이 책을 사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이 지금까지 알고 있는 성경, 구약 성경과 신약 성경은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특히 구약 성경은 모세의 말씀이었고 신약 성경은 예수님의 말씀이었는데 구약 성경도 모세가 기록한 것은 없습니다. 모세 제자들이 기록한 것이죠.
신약 성경도 예수님이 기록한 것은 없습니다. 예수님 제자 마태, 마가, 누가, 요한 이렇게 네 사람이 기록한 그 말씀을 기록한 기록서이죠. 이제 우리는 신약 성경에서 나오는 요한계시록이 있습니다. 그 요한계시록의 천년 왕국의 천년 법도가 어떻게 전개되는가 하는 것을 창조주님 성약 성경에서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제 이헌배 창조주님 천황제는 이헌배 창조주님 천국당을 설립을 해서, 물론 1인 창조기업입니다. 설립해서 당원 1000만 명을 모집합니다. 그리고 각 분과별로 모든 분야에 세분화되어서 대한민국뿐만 아니라 전 세계 249개국의 각 나라들을 분석, 비교, 발전시킬 것입니다. 이제 여러분들은 빛의 본체 창조주님께서 주관하시는 우주 지상천국 프로젝트를 잘 공부하셔가지고 여러분들 각자의 미래에 자기 자신의 설계를 잘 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말씀은 창조주님 성약 성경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제 창조주님 성약 성경 때문에 우리 인간은 외계인보다 더 높은 지혜지수 WQ를 가질 수 있는 시대가 열렸다 하는 것을 말씀드립니다. 그리고 특히 한국의 제20대 한국 지상천국 초대 대통령으로 윤석열 대통령 당선자가 이제 5월 10일 날 취임을 합니다. 그러면 빛의 본체 창조주님께서는 매년마다 1000조 원씩, 매년마다 1000조 원씩 윤석열 대통령한테 드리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윤석열 대통령이 5년 동안 쓸 수 있는 창조주님 돈이 5천조 원입니다. 여기서 참고로 한 가지 말씀을 드린다면 2022년도 대한민국 예산은 607조 원입니다. 그러니까 5월 10일 날 이후 아마 5월달 중에 1000조 원을 드릴 텐데 그 1000조 원은 대한민국의 607조 원보다도 훨씬 더 많은 돈입니다. 그런데 더불어민주당이나 또는 청와대 같은 그런 생각이 옳지 못한 사람들이 빛의 본체 창조주님 선택한 윤석열 대통령을 폄하해서 용산 공원 옆에 국방부에다가 대통령 집무실을 옮긴다고 하니까 아주 폄하하고 비하하는 발언을 하는데 너무 무식해서 그렇습니다. 국방부는 어차피 이제 서울에 있을 필요가 없습니다. 어디로 간다? 국방부는 모두 다 계룡대 쪽으로 가야 됩니다. 서울은 이제 유엔 본부가 와서 전 세계에 서울이 수도가 되는 겁니다. 세계 249개국의 수도가, 세계 정부의 수도가 바로 서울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서울의 용산지구에 새로 생기는 대통령 집무실이 전 세계 지상천국의 표준 대통령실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윤석열 대통령은 한국 지상천국 정치를 잘 하실 것으로 믿습니다. 여러분도 많이 협조하시고 이제 대한민국이 미국과 똑같은 백악관 정치를 해야 됩니다. 청와대 같은 저런 정치를 하면 안 되겠죠. 그래서 미국이 달러가 기축통화가 되었던 것처럼 대한민국이 원화가 이제 세계의 기축통화가 될 것입니다. 이 모든 것은 빛의 본체 창조주님 뜻임을 여러분들께 이 시간 전합니다. 오늘 빛의 본체 창조주님 말씀을 들으시느라고 대단히 수고 많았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